안녕하세요. 백호신궁입니다. 이제 갑진년을 맞이해서 우리 48세 병진생 여러분들 어떠한 한 해가 될지 한번 볼게요. 병진생님들 날삼재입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거기다가 또 아홉수가 오니까 많이 걱정들을 많이 하실 걸로 생각이 돼요. 그런데 다행입니다. 많이 치지는 않아요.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날삼재 되면 한번 치고 나간다. 더군다나 아홉수니 어휴 얼마나 칠까 많이 걱정하셨으리라 생각이 돼요. 그런데 내년 초반기에만 조심하시면 하반기에 안 좋은 기운들이 액운이라든가 액살이라든가 사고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한꺼번에 날아간다 하니까 여름까지만 조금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나면 그 다음에 좋은 일을 받을 수 있다 하니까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병진생님들 보면 인생을 이렇게 뒤돌아보면 글쎄요, 롤러코스터 인생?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좋을 때는 굉장히 좋았는데 나쁠 때는 한순간에 꼬라박는 그런 형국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 많아서 어쩌면 지금까지 그래도 잘 버티셨다 소리가 나와요. 그런데 이제는 롤러코스터 인생은 없을 거라고 보여요. 이제 다 모든 것이 물러나고 내가 그동안 자리 잡지 못했던 거 내 자리를 잡는다 이런 소리가 나오니까 사업을 하셨던 분들, 좀 불안하셨던 분들, 직장을 다니시는데 그동안 내가 승진이 안 돼서 내 자리가 없이 좀 걱정스럽게 직장을 다니셨던 분들도 그렇게 내 자리 승진도 하면서 내 자리를 딱 잡는다고 하니까 아무쪼록 좋은 일이 있겠죠. 그리고 제가 그랬죠. 사고수 이런 거는 다 날아가리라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런데 건강이 하나 걱정되는 게 보이는데 그러면 제가 아플까요? 아니, 본인이 아픈 게 아니라 주변 사람이 좀 아프어서 부모님이 좀 아프시던가 아니면 내 자손이 아프거나 아니면 내 배우자가 좀 크게 문제는 아닌데 조금 스트레스 받을 그런 건강수가 좀 보이니까 아무래도 주변 사람이 아프다 보면 내가 아픈 것보다 더 신경 많이 쓰이시겠죠. 그런데 그렇게 그것도 잘 본인이 잘 케어를 해주시면 큰 문제는 없이 그냥 다 잘 넘어간다 소리가 나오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여자분들을 보면 여성분들은 거의 직장을 안 다니시는 분들은, 집에만 계시는 분들은 이게 우울증이 한 번에 올 것 같아요. 그래서 뭔지 모르게 허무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서 내 스스로가 우울감에 빠져서 그냥 집에만 계시고, 그렇다고 해서 집안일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남편이 하는 얘기, 아이들이 하는 얘기가 평소 때는 그렇게 내 눈에 거슬리지가 않았는데 내년에 되면 약간 그럴 기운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깥으로 좀 나가셔라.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 취미생활을 하시든지 아니면 좀 간단간단하게 시간제 근무, 아르바이트를 좀 하시던가 좀 이렇게 활동을 하셔야 돼요. 몸이 좀 안 따른다고 생각을 하셔도 그래도 나가셔라. 그래서 태양의 빛을 받아야만이 내가 그런 우울증이라든가 그런 기분들, 안 좋은 기분들 싹 날릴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남자분들은요, 참 착하신 분들이 많다. 그래서 주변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려고 하고 주변 사람을 어떻게 보면 오지랖일 수도 있어요. 주변 사람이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내가 또 도와주고 싶고 이런 게 있는데 내 뜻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배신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도와주는 거 좋지만 제가 오지랖을 부리시면 안 된다. 어느 선을 그어가면서 도와줘야지 내 거 다 퍼주면 그 다음에 배신밖에 안 온다가 하니까 그거 명심하시면서 지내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주변에서 귀인들이 많아요. 도와주는 친구도 많고 내가 힘들 때 나를 아껴주는 친구도 있고 오래간만에 동창을 만난다든지 그러면서 옛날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즐거운 마음을 가지시며 그러면 좋은 한 해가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병진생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갑진년 맞이해서 한번 화이팅 해보시기 바래요. 화이팅! 감사합니다.